오늘은 이런 사랑 받아보셨습니까? 라는 말씀 주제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느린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빠른 것을 좋아합니다. 한번 물어볼게요. 여기 느린 것 좋아하시는 분 있습니까? 없다라는 거예요. 저도 빠른 것을 좋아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느린 사람들이 등장하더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오늘 본문의 전후 문맥을 살펴보면 최후의 만찬 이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나를 배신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시는 모습이 오늘 본문입니다. 근데 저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정도면요, 제자들도 뭔가 깨달을 만하지 않습니까? 아, 예수님이 평소와 좀 다르시구나. 뭔가 진지하시구나. 기도하시는데 땀이 피가 되도록 하시는구나. 여러분, 이 정도면요, 제자들도 뭔가 느껴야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실망스럽기 그지없습니다. 여러분, 사십 절 말씀에 보세요. 충격입니다. 사십 절 말씀에 보니까 그 자는 것을 보시고, 지금 잠을 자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들 예수님과 죽음까지 함께하겠다던 자들 아닙니까? 근데 깨어서 기도조차 할 수 없는 철저히 무능력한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을 보면요, 느립니다. 답답합니다. 속이 터집니다. 저만 그렇습니까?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죽기까지 예수님 따르겠다 했거든요. 근데 한 시간 또 깨어서 기도할 수 없는 그런 답답한 상태. 이러한 물어볼게요. 이런 제자들에게 소망이 보이십니까? 우리가 다 알다시피 지금 예수님 대단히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일이 뭐죠? 십자가입니다. 지금 십자가를 향하여서 전 속력을 향해 달려나가야 할 중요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때 예수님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제자들과 함께 가느냐, 아니면 제자들과 함께 가지 않느냐. 제자들과 함께 가게 되면 느릴 겁니다. 답답할 겁니다. 속이 터질 겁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앞서 말했듯이 저도 느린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빠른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발을 할 때면 제가 직접 합니다. 이 분 안에 다 끝난다라는 거예요. 앞에 싹둑 자르고 오른쪽 밀고 왼쪽 밀면 금방 끝납니다. 한 번은 어떤 목사님께서 아, 권오현 목사님 머리 스타일이 진짜 괜찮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똑같이 해드릴까요? 그랬더니 자꾸 저를 피하시더라고요. 이 미용실 가지 않아도 되고요, 돈 들어가지 않고요, 금방 끝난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혹시 여기 권사님들께서도 제 머리 스타일을 원하시면 제가 똑같이 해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한 경쟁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른 자들이 살아남습니다. 강한 자들이 살아남습니다. 잘하는 자들이 살아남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내 주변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강해야 되고 빨라야 되고 잘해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도태된다라는 거예요. 잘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폐기 처분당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보다 느린 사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시대입니다. 그러한 나조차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채찍질을 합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한번 보자라는 거예요. 이 너무나도 중요한 때에 지금 잠을 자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잠을 자다라는 단어를 제가 헬라 원어로 찾아보니까 캬두도란 단어가 쓰여졌는데 이 단어가 뭐냐? 잠을 자기 위해서 이불을 깔고 드러눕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잠시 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잠깐 눈만 붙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다가 깨다가 이걸 반복하는 게 아니라 아예 잠을 자기 위해서 이불을 깔고 들어 눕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답답하지 않습니까? 지금 제자들 정신 못 차리고 있지 않습니까? 영적으로 무디고 또 무디고 또 무딘 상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제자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오늘 예수님이 이 제자들을 향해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지 오늘 함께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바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육 절 말씀, 한 절 말씀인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시작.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판단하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이런 제자들을 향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일어나라, 그리고 함께 가자.
지금은 넘어져 있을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쓰러져 있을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잠을 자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일어나라는 겁니다. 함께 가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이 너무나도 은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제자들 지금 어떠한 상태입니까? 느리고요, 답답하고요, 속이 터집니다. 그런데 그러한 제자들을 향해서 주님이 하신 말씀은 이것이었습니다. 일어나라. 그리고 함께 가자. 너희가 빨라서가 아니라, 너희가 강해서가 아니라, 너희가 잘나서가 아니라, 나는 지금 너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함께 있고 싶구나. 이것이 그러한 의미라는 거예요. 물론 너희들은 계속해서 성장해야 된다. 자라나야 된다. 이 상태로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 모습 그대로, 이 상태 그대로, 이 수준 그대로 너희들과 함께하고 싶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함께하면요, 분명히 느릴 겁니다. 답답할 겁니다. 불편할 겁니다. 그럼에도 우리 주 예수님은 좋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성경을 읽으면서요, 자세히 보니까 예수님이 이 말씀을 그냥 하신 게 아니더라고요. 예의상 하신 말씀이 아니더라고요. 보여주기 위해서 형식적으로 하신 말씀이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이 함께라는 단어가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 절 말씀입니다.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그냥 함께하는 것이 그저 좋으신 그 마음이 절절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러한 물어볼게요. 세상에서 이러한 사랑 받아보셨습니까? 혹시 이곳 가운데 나는 너무나도 느려, 답답해, 속이 터져, 그래서 괴로워하거나 눈물 짓거나 힘겨워하는 분들이 여기 앉아 계십니까? 기억합시다. 우리 주님이 계십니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 주님이 붙들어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아멘이십니까? 그 주님은요, 우리처럼 성격이 급하지 아니하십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바칠 수 있는 믿음을 자라기까지 사십 년을 기다리셨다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세가 순종의 사람으로 성장하기까지 사십 년을 기다리셨습니다.
심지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준에 이르기까지 사십 년을 기다리셨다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이 패역한 시대를 보시며 단번에 심판하실 법한데 이 실수 많고 더럽고 죄악 많은 세상을 이천이십삼 년 동안 계속 기다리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러한 사랑 받아보셨습니까? 예, 우리는 이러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사랑을 흘러 보내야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변을 봅시다. 느린 사람들, 답답한 사람들, 속이 타진, 터지는 사람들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그러한 자들을 기다려주고 품어주고 함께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아멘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것이 너무나도 어렵다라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매일마다 실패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요, 어제 실패했을지라도 오늘 또다시 시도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것이 바로 교회와 세상의 다른 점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이것이야말로 교회와 세상의 다른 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세상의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느리고 답답하고 속이 터지는 그러한 사람들이 이 교회 안에서는 자신의 가치를 깨닫고 자신의 은사를 발견하고 자신의 실력을 뽐내는 것이 저는 교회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이것이 교회여야 한다고 믿습니다. 저는 이것이야말로 교회와 세상의 가장 다른 점이라고 확신합니다. 믿으십니까? 저는 이 년 전에 충정교회 부목사로 부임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섬겼던 교회 양해를 구하고 한 달 일찍 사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도원에 갔거든요. 기도원에서 제일 많이 기도했던 부분이 이 부분이었어요. 아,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왜냐하면 저는 교구 사역이 처음이었거든요. 애들 사역만 해봤지 어른 사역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나도 걱정이었어요. 더 나아가 당시 저는 성대 결절을 넘어서서 성대 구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수술도 안 되고 목소리도 돌아오지 않는다 그러고 노래를 하지 말라고 했어요. 또 이게 너무나도 걱정인 거예요.
심지어 저는 처음에 시작할 때에 겁이 많아서인지 긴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나 때문에 누군가 속 터져 하지 않을까, 답답해하지 않을까, 불편해하지 않을까, 이게 너무나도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저에게 주님께서 찾아오신 말씀이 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육 절 말씀이라는 거예요. 일어나라. 그리고 함께 가자. 주님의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이것이 저에게 주신 말씀이요, 오늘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요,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신 말씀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설교를 마치면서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주변을 보세요. 느리고 답답한 그러한 가정의 구성원들이 있습니까? 정말 속 터지게 하는, 힘겹게 하는 직장의 동료들이 있습니까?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매일마다 가슴을 치게 하는 교회 성도들이 있습니까? 우리는 이런 말을 해줘야 됩니다. 일어나라. 그리고 함께 가자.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러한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랑 받아보셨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느리고 답답하고 속 터지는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랑을 받았으니 우리도 이러한 사랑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너무나도 어렵고 쉽지 않고 날마다 실패하는 우리를 보지만 그때마다 주의 성령을 의지하여 나아가오니 주님께서 우리를 붙드사 그 사랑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것이 교회와 세상의 가장 다른 점이라고 우리가 외치며 주의 형상을 나타낼 수 있는 주의 거룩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하나님을 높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합니다. 아멘.